별님의 구연동화. 띵동! 친구들에게 이야기 선물이 도착했어요. 무슨 이야기인지 함께 볼까요? 바로 무지개 소녀 이야기예요. 무지개 소녀는 알록달록 화려한 옷을 가지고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답니다. 무지개 소녀는 행복한 집에서 살았고, 그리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으며 자랐어요. 무지개 소녀에겐 친구들도 정말 정말 많았는데요. 친구들이 어디 갔을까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안녕, 무지개 소녀야. 넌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고마워, 병아리야.
엉금엉금 엉금엉금.
거북이잖아?
무지개 소녀야, 넌 참 빠르고 달리기도 잘하는구나.
고마워, 거북아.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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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이건 토끼다.
무지개 소녀야, 넌 춤도 노래도 다 잘하는 것 같아.
고마워, 토끼야. 어? 이거는 고양인가?
우와, 너 머리색이 진짜 예쁘다.
<laughs> 고마워, 고양이야. <laughs> 이렇게 친구들과 재미나게 놀고 많은 사랑도 나누며 무지개 소녀는 하루하루가 행복했답니다. 친구들과 재미나게 놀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무지개 소녀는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저 위에 있는 구름도 너무 예쁘고 아, 나무 냄새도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좋아진 무지개 소녀는 집으로 성큼성큼 성큼성큼 돌아갔답니다. 집으로 돌아온 무지개 소녀는 자신의 알록달록함을 보기 위해, 자신의 예쁨을 또 보기 위해 거울 앞에 섰어요. 음, 오늘도 친구들이 나를 정말 정말 좋아해줬어. 내가 알록달록하고 잘하는 것도 많으니까 친구들은 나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거울 좀 한번 봐볼까? 음? 이상하다. 거울 앞에 선 무지개 소녀는 얼룩을 발견하게 됐어요. 바로 마음속에 검은색 얼룩이 생긴 거죠. 어? 이게 뭐야? 이런 게 있으면 사람들은 날 싫어할 거야. 난 알록달록하고 무지개 소녀여야만 하는데 이 검은색 얼룩이 있다니 어떡하지? 아, 그럼 더 알록달록한 걸로 덮으면 안 보이겠지?
됐다. 이렇게 더 알록달록해졌으니까 사람들은 여전히 날 좋아해 줄 거야. 역시 난 무지개 소녀야. <laughs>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생길까? 친구들이랑 재미나게 놀았으면 좋겠다. 얼른 잠에 들어야지. 쿨쿨쿨쿨. 그 다음 날도 무지개 소녀는 친구들과 재미나게 놀고 <laughs> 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gasps> 우와, 하트가 몇 개야? 무지개 소녀야, 넌 더 알록달록해진 것 같구나. <laughs> 무지개 소녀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비가 오려나 봐요. 하늘이 어두워지고 빗방울이 내리는 것 같아요. 비가 오면 얼룩을 덮은 게 티가 날 수 있어서 무지개 소녀는 후다다닥 후다다닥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온 무지개 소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후, 오늘도 나는 무지개 소녀였어. 친구들이 나의 검은색 얼룩을 못 알아봐서 얼마나 다행이던지. 그 얼룩이 잘 덮여 있겠지? 하고 무지개 소녀는 다시금 거울 앞에 섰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거울에 비친 무지개 소녀의 모습은 검은색이었어요. 아까 잠깐 비를 맞는 동안 무지개 소녀는 모든 얼룩들이 다 드러나 버린 거죠. 가슴에서 시작된 검은색 얼룩이 무지개 소녀도 모르는 새 소녀의 온몸을 뒤덮어 버린 거예요. 무지개 소녀는 절망했어요. 더 이상 친구들도 만날 수 없었고 밖으로 나갈 수 없었던 무지개 소녀는 그저 침대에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바깥을 보다가 이 방안을 계속 계속 맴돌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죠. 난 아주 검은 무지개 소녀야. 아니, 난 더 이상 무지개 소녀가 아니야. 알록달록하지 않고 이렇게 예쁘지도 않고 잘하는 것도 없는 날 누가 과연 좋아하겠어. 친구들한테 들키면 안 돼, 이런 모습을. 그럼 친구들은 나를 싫어할 거야. 언제까지 혼자 있어야 될까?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혼자 있던 무지개 소녀가 갑자기 창밖을 보게 됐어요. 어떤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죠. 바로 토독토독 비가 내리는 소리였어요. 비 내리는 창밖을 보니 무지개 소녀는 밖으로 나가고 싶어졌어요.
자신의 모습을 누가 볼까 두려워서 밖으로 나오지 못했던 무지개 소녀였지만 오늘은 왠지 나오고 싶었어요. 비가 내리니까 친구들도 아무도 없을 것 같았고요. 역시나 어디를 둘러봐도 친구들은 있지가 않네요. 그렇게 또 혼자 무지개 소녀는 하염없이 비를 맞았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홀가분하기도 했어요. 검은색이니까 비를 맞아도 더 이상 변하는 것도 없네. <laughs> 그래도 이렇게 혼자인 건 싫은데. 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역시 난 아무것도 못하는 이런 혼자인 인생인 거야. 흠, 흠. 그렇게 무지개 소녀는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었답니다. <laughs> 그때 어디선가 무지개 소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지개 소녀야, 무지개 소녀야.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무지개 소녀야, 이리로 와봐. 어디서 나는 소리지? 무지개 소녀는 소리를 따라서 길을 떠났어요. 어? 바로 구름이었어요. 구름이 무지개 소녀를 부르고 있었나 봐요. 무지개 소녀야, 내가 너를 불렀어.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난 더 이상 무지개 소녀가 아니야. 그렇게 부르지 말아줘. 이렇게 검은색 얼룩으로 뒤덮인 나를 어떻게 무지개 소녀라고 할 수 있겠어? 난 이제 그냥 소녀야. 평범하고 흔한. 알았지? 날 그렇게 부르지 말아줘. 무지개 소녀야, 무슨 말이야. 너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넌 언제나 아름다운 무지개 소녀인걸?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무지개 소녀가 될 수 있다고. 이런 모습을 누가 좋아하겠어. 난 이제 혼자야. 무지개 소녀야, 무지개 소녀야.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줄까? 어떻게? 이리로 와봐. 내가 주는 비를 맞으면 너는 다시 알록달록해질 수 있을걸? 정말? 구름이 주는 비를 맞으면서 무지개 소녀는 다시 알록달록해졌어요. 구름아, 고마워. 너 덕분에 난 다시 무지개 소녀로 돌아왔어. 아니지, 너가 말한 대로 난 언제나 무지개 소녀였어. 고마워. 내가 널 어떻게 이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하고 구름을 쳐다봤는데, 어?
구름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어요. 어, 구름아, 너 왜 그래? 너 왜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야? 구름이 점점 작아지면서 소녀에게 말했어요. 무지개 소녀야, 나는 너를 다시 알록달록하게 해준 것만으로도 충분해. 무, 구름아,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너가 나를 도와주고 싶다면 넌 그저 나를 기억해주면 돼. 뭐라고? 너가 다시 마음속에 검은 얼룩이 생길 때 내가 흘린 이 빗물을 기억해주면 돼. 할 수 있을까? 그럼 내가 널 꼭 기억할게, 구름아. 그럼 잘 지내, 무지개 소녀. 넌 언제나 무지개 소녀야. 널 많이 사랑해. 구름아! 구름아! 구름은 사라지고 무지개 소녀는 다시 알록달록해졌어요. 이제는 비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게 됐고 친구들도 다시 만날 수 있게 됐죠. <laughs> 무지개 소녀는 다시 친구들과 재미나게 놀기도 했고 또 많은 사랑을 주고 받으며 행복하게 지냈어요. 하지만 가끔은 때로는 검은색 얼룩이 무지개 소녀에게 찾아온다고도 하네요. 그럴 때마다 무지개 소녀는 기억해요. 이 모든 얼룩을 씻어줄 수 있는 바로 구름의 빗물을 말이죠. <laughs> 친구들, 이야기 재밌게 들었나요? 무지개 소녀처럼 검은색 얼룩이 생겨도 또 다른 마음으로 덮거나 도망치지 말고 빗물을 꼭 기억해줘요. 우리 구름이한테도 안녕 해줄까요? 안녕.